하나 더 달래.
2,000원이라 한 거 아니지?
6,000원이라고 했어.
아, 그랬어? 2,000원에 빼면 안 돼?
반가워요.
뭘 그렇게 맛있게 드세요?
처갓집에 왔는데요. 장모님이 있는 처갓집이 아니고요. 저는 그냥 처갓집 치킨 임원에 있는 곳인데 엄청 맛있어요.
아, 저번 주는 제천, 이번 주는
이번 주는 임원이네요.
나 한 번도 안 쉬고.
주말마다 오시네요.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홍길동이야. 내가 홍길동이네. 신랑 찾아다닌다고.
그러네요. <laughs> 알바장님 홍길동이었습니다. 주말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홍길동은 나였어.
금요일 학교 마치고 와서 주말 동안 보고 월요일 새벽에 간다면 일주일에 4번은 보는 거겠죠.
얼마였지?
저는 얼마예요, 전부?
6,000원.
어.
요거 2,000원. 3,000원에다가 5,000원, 11,000원에서 요거 만 얼마였지? 14,000원이었지. 25,000원. 15,000원.
야, 이제 숫자 실력이 조금 늘었어.
7,000원 더요.
주말에는 이렇게 공부하고 장사하고 여행도 합니다.
그러면은 잠깐만.
요거 이거
그건 얼마고 이건 얼마?
똑같아. 7,000원이야. 자,
7,000원이에요, 빗자루가.
빗자루 하나는 7,000원. 가위 한 개 팔아서 3,000원 벌었어요 지금.
아빠 유튜브 올리려고?
벌써 유튜브 촬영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빠 엄청 멋지게 보인다.
멋있게 나와요 아빠가.
고마워, 아가씨.
거스름 좀 넣어드리세요.
심부름도 잘하네. 감사합니다.
네.
미션 완료.
이게 벌떡주라는 거야.
이건요.
벌떡주. 벌떡주 한잔 할래?
벌떡주 한잔 할까요?
어.
차는 어디에 세워놓고 벌떡 할까요?
안 돼요.
네?
사가지고 가서 안주하고
네.
야,
가져가 줄게. 가져가서 먹어. 3개 2,000원 가져가. 2만 원 가져가. 그렇게 줄게.
벌떡주.
벌떡주 안 먹어도 되잖아.
와, 안 먹어도 벌떡거립니다. 토요일인데도 조용하네, 뭔가 분위기가.
딸내미 줘라 고구마.
고구마. 감사합니다. 와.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쓰레박.
바람에 날아가 버려가지고.
고무줄 있어, 고무줄.
예.
바쁘다 바빠. 맞지? 할머니가 이거 주셨어.
감기 좀 말리려고 저거 대나무 된 건 없나 저 앞에 거. 뭐 제일 큰 거 하나 주라.
큰 게 없어. 5천원짜리밖에 없어.
5천원짜리
쓰레받기 누가 달라 그랬어요?
고기 하나 먹고 가라.
야, 누가 보면 공부 진짜 잘하는 줄 알겠다.
나 공부 잘하는 거 맞는데?
너 공부 잘해?
응. 우리 반에서 2등이야. 우리 반에 라는 애가 있는데, 아, 그리고 삐처리 해줘, 삐처리.
아, 어, 아, 삐처리 해줄게.
이름 삐처리 해줘.
아.
2학년인데 초등학교 6학년 걸 배워.
얼마야?
15,000원.
15,000원. 그럼 돈 더 가져가야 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빠가 냄비빵 경력이 20년이래.
보류. <laughs> 아니, 탈락! 응? 이거 그냥
탈락입니다.
밥이 이분하게 익지 않았다잖아.
제가 요리에 설명을 좀 했었어야 됐어요. 이거는 누룽지를 올린 냄비밥으로서 누룽지가 올라가 있습니다. 누룽지는 원래 딱딱한 거예요. 그 딱딱한 식감을 즐길 줄 아셔야 되는데 백종원 선생님께서는 그 식감을 이해를 하지 못하셨습니다.
뭔 말이요? 누룽지는 국물에 담가 먹는 거요?
<laughs> 탈락 인정하겠습니다.
해줬어요. 뭐예요? 이거 이름 뭐예요?
고추가 들어간 라이스입니다.
야, 니 안성재 같아. 지금 박종환 안 같아. 눈이 너무 작아. <laughs> 어, 이건 뭐야?
뭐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어, 니가? 니가 볼 일이 뭐 있어?
아, 도서관 책에서.
가을이 왔습니다. 아까 이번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그 근처에 남근공원이라고 있다는데 혹시 어딘지 아냐고 묻는 거야. 화장실 가다 나온 아줌마가. 에? 남근공원? 난 처음 들어보거든. 남근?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몰랐어. 그게 남자 할 때 남자고 뿌리 할 때 근자라 카대.
아, 아, 어,
남자의 뿌리. 그런 공원이 있대. 그게 뭔지 올라와 봤는데 내가 20년을 다니면서도 처음 알았어.
어.
여기가 그곳이라는 걸.
나도.
남자의 뿌리 한번 보러 갑시다.
남자의 뿌리가 뭐야?
어린이는 관람 불가인 방도 있다는데 <laughs> 산 꼭대기에 그게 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역시나 어른들이 좀 많은 곳이네.
그렇지.
어, 어.
애기들이 볼 수 있는 건 아니지 여기에.
음.
하고 있는 거네.
이거 좀 그렇다, 여기. 약간. 이거 방송 타도 되는 거 맞지?
방송?
어.
그러게 심의에 걸리는 거야. 밑에서 보는 view랑 위에서 보는 view랑 완전 천지 차이네. 20년 장사에 지금 올라와 보진 않았어요.
꼭 전시품이 아니더라도 view 맛집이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왜 이렇게 깨끗해? Made in China.
왜?
어?
가지고 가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없는.
제가 국산만 파는데 국산이었으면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중국산이네. 두고 갈랍니다. 그래요. 마음을 줘요. 그건 8,000원입니다.
야, 수아야. 야, 야, 이마이.
수아야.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몇 학년이요?
안녕하세요.
마이 컸다, 야야.
밑자루예요.
아니, 나중에는 안 돼.
요거
이거, 안 높구나.
고풍은
엄마 이리가 높아야 한다.
뭐 한다고요?
이리가 높아야 한다.
농협 뭐?
나는
응.
안녕하세요. 예. 자, 한잔.
몇 년 만에 다시 타시는 거죠?
우리 공주님 6살 때 태우고 지금 3년 만에 왔네요.
어. 그때 고무다라이로 탄다고 그렇게 하더니 벌써 3년이나 됐어, 그게?
네, 고무다라이 값이 3만원인데 그냥 3만원이면 팔만한 것 같아요.
오, 3년 만에 사람이 좀 많이 변하셨네요.
이제 고무다라이로 시도를 해봤지만 넘어가더라고요.
아, 응.
이번에 아버지가 노저으시고
이 자본주의의 그거. 아버지가 노조시라잖아, <laughs> 아버지.
<laughs>
배 태워주니까 그냥 높임말 쓰신 거예요?
예, 지금 우리 공주님이 배를 태워줬다고 높임말을 쓰고 있어요.
이 배 안에
왜 이제 사람도 없어?
낮에 봐야 알겠지, 이런 거는. 점심 때쯤에
아니다.
왜요?
옛날에 처음 생겼을 때는,
막 줄 서갖고 맞자.
대기 타고 막 이랬는데, 이것도 이제 한산하네.
뭘
유행이 빨리 식었나 봐요.
그렇죠. 유튜브야.
네.
그냥 저는 나의 색깔을 고집할 겁니다. 그래도 컨셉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저는 장사하는 여행 유튜버입니다.
갈매기. 갈매기 울음소리.
갈매기한테 조금 더 가까이 가봅시다.
무서운데요, 그럼? 7시부터 뭐하고 계세요?
손님이 물건을 사러 왔어요.
아침 7시부터 오빠야 하고 깨웁니다. 장사가 시작돼요.
자, 눈 뜨자마자 칼부터 파네. 저기요. 감사합니다.
아침 매출 참하게 올리고 하루 시작.
물건 팔기 성공!
그럼 살기 성공.
오늘 아침에 뭐 장사를 많이 하셨나요?
오늘요?
네.
일이 안 되네요. 한 잘 나와야 되는지 한 5집에서 한 집밖에 안 나온 경우는 저도 진짜 이례적이에요. 5집에서 최소 3집은 나와줘야 오는 기름값을 하는데, 이 많은 식당 50군데 중에 제 단골 5명 중에서도 오늘 2번밖에 안 나옵니다. 2명.
씹네.
안 될 땐 쉬어가라. 시장 구경이나 갑시다.
화장실은 어디 가니? 먹고 오면 먹기 전에 싸고, 먹고 나서 또 싸고.
아니라니까. 자기는 피고 싸고 피고 싸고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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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여기 현물량 호미, 이게 국산 호미인가?
있어봐. 공부해야지. 요즘은 무엇을 파나? 새로운 물건들 들어왔나? 가격은 얼마인가? 열심히 공부합니다.
여기가 시장이래요.
분식을 먹었지만 가성비를 따지는 남자라 가성비가 없어 영상에 넣지 않겠습니다.
땅콩빵 지나가다가 이거 샀는데 이거 2,000원치. 그걸 5개 먹으면 돼요. 남은 게 이거야. 와, 진짜 갓 구운 땅콩빵 기가 막힙니다.
야, 여기는 땅콩빵 먹으러 와야 되겠다.
왠지 이 땅콩빵에서 딸내미 시장에서 잃어버릴 것 같아요. 그런 맛이에요.
그러긴 너무 붙어있네. <laughs>
뜨거워, 식혜. 아, 슬러시 식혜. 와, 기가 막힌다. 엄청 시원해요. 목넘김이.
시원한 식혜 한 모금 하고 또 장사를 갑시다. 너는 낚시를 하거라. 난 돈을 벌 테니.
어디
내년이면 민박하기 전에 와.
민박하기 전에요. 여름 되기 전에 와야 되네요, 그러면.
올해는 다 한 뒤에 와가지고
예. 보통 여름에 한번 올라오는데 이번 여름에 못 올라왔네요.
할 때서 많지 그때는.
예, 그때 살 게 많군요. 방 새로 꾸미고 한다고.
예.
알겠습니다. 여름 전에 와야 된답니다, 여기는.
비 올라 그리나.
비 소식은 조금은 있던데요.
어제 서울에서 왔어.
어제
아니, 오늘.
누가? 어머니가? 내가?
어.
아니?
어딘데?
대구.
<laughs> 어제 줄래?
예? 서울은 아니죠, 대구니까.
서귀포? <laughs>
대구!
제주라고요.
서울, 부산, 대구.
대구 남자입니다.
사투리가 심하지요.
아이고, 제주도 여기까지 어떻게 오나, 이거. 자, 조심히 갔다 내년에 일찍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래서 힘듭니다. <laughs> 어머님은 대구라고 대구라고 해서 서귀포라고 합니다. 안녕. 고양이 밥 주기 위해 열심히 낚시를 합니다.
지금 물고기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 걸려?
애들이 똑똑하다니까 뜯어먹고 간다니까.
맞지.
물고기 사냥 중.
하지만 한 마리도 못 잡은 건 비밀. 고기는 못 잡았지만 아주 유명한 물회 맛집으로 왔습니다. 이 집은 오징어 물회가 유명하다는데요.
이거 먹으면 오징어 맛이 없어.
아, 무늬를 먹어보면 오징어가 맛이 없다고요? 우와, 우리가 이 비싼 무늬 오징어를 먹게 될 줄이야.
근데 이거 안 비싼 건데.
아, 안 비싼 거예요, 그래도?
요즘 무늬가 오징어가 안 나오니까 무늬로 다 돌았어.
예. 아, 이야, 채 써는 기술이.
아니, 이거는 그나마 좀 굵게 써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거보다 더 가늘게 썰어야 되는 회가 있다고요?
오징어 물회는 거의 저기 실같이 썰어야 돼.
오징어 물회는 그렇다고요? 아, 예.
무늬는 연해서 이렇게 썰어놔도 괜찮아요. 근데 오징어 물회는 이거보다 더 얇게 썰어요.
아,
이거는 너무 얇게 썰면 씹는 맛이 없어요. 무늬 오징어는.
정말 대단한 식감이 날 거래.
한 그릇 4만 원짜리. 비싸네.
예. 한번 먹어볼까요? 채랑 거의 굵기가 비슷해요. 실제 쓰는 게. 요 한 젓가락이 한 3, 4천원 낸다는 소리네요. 3,000원.
김현수 씨 알아?
그 앞으로 회라는 친구랑 좀 친해져 보려고요. 오, 너무 맛있네. 환상인데. 내가 회를 먹고 야들야들 할 거다 하는 말이 그 말이네. 입에서 감성 달달하면서 야들야들해.
모둠에 중짜를 먹을 거예요. 이거를 먹을게요. 4만 원 한 그릇 먹겠어요.
저는 사실 이걸 먹겠어요.
아, 그 정도예요?
예.
어허.
맛있어요. 아까 사장님이 이야기하시기에 무늬 오징어는 요 정도 썰기로 한대. 근데 오징어는 두 배를 더 부드럽게 썬다는 거야. 오히려 좀 질겨서 더 가늘게 썰어줘야 물회로서 가치가 있는데 이거 자체가 부들부들한 종자라서 요 정도 두께로 썬대. 오, 진짜 맛있다.
참 10년을 다녀도 우리가 좀 많이 막 먹으러 다니진 않은 것 같다, 맞지?
벌써 캠핑을 많이 하고 놀았네요. 그 당시에 맨날 가리비 사가와가 구워 먹고 많이 놀고, 삼겹살 구워 먹고 많이 놀고.
구워 먹고. 아, 다음번엔 우리 가리비 사서 먹어요. 이런 데 오지 말자.
왜?
수아 때문에 <laughs> 불쌍해서.
근데 초등 때까지는 횟집은 못 다닐 것 같긴 하다.
응, 응, 응. 고깃집에 다니고 동태탕 이런 거 먹으러 가지 말고. 응, 응.
아쉽네.
오늘 집에 안 가기 잘했네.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새벽에 4시에 일어나서 출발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가슴이 짠해갖고 오늘 좋은 거 사드리는 겁니다.
내일 아침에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4시부터.
4시에 출발하셔야 됩니다.
4시.
내일은 또 편집하셔야 되는 날인 거 알죠?
응,
화이팅 해야 됩니다, 내일. 화이팅!
응.
맛있게 먹고 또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가이라.
매운탕에 또 소주 한 번 더 시킬까요? 내일 왜 참겠습니다. 맛있게 밥이랑 먹죠. 아, 진짜 국물 맛 좋다, 이게. 진짜 매운탕도 요리 실력이 있어야 하는 요리인데 매운탕도 맛내는 집이네. 임원에는 진짜 추천해야 될 집이다, 이 집이. 이름이 뭐냐? 미조리. 야, 맛 잘 낸다. 그 사장님,
근데 여기 울진이야, 서울이야?
여기는 임원이야.
이모는 뭐야?
임원이라는 동네인데 여기에서 가장 깔끔하게 음식 내고 사람이 또 좋은 집 중에 하나. 굳이 추천하면 또 세 집은 추천할 집이 있어요. <laughs> 오늘은 요 집인 거. 오케이. 와, 대박. 이렇게 늘어난다고? 가져가라. 딸내마. 딸내마. 너 그러면 안 되지, 내한테. 어? 너 서운한데? 아빠. <laughs>